캠핑과 차박의 필수템들을 소개합니다. 냉장고, 가습기, 선풍기, 청소기, 전기담요를 자세히 살펴보며 장단점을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스투고 차량용냉장고, 캠핑의 품격을 높여줄 50L 넉넉한 수납, 37% 놀라운 할인으로 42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68만 9천원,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3.2L H1008A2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가습기, 에어워셔를 찾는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리웨이 캠핑 서큘레이터 선풍기 LBF12, 시원함 가득, 강력한 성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8% 파격 할인을 통해 32,900원에 득템하세요. 캠핑, 집 어디든 시원한 바람을. 2위입니다. 가볍고 강력한 무선 청소기 퓨어라이트 23000 V9-B1 충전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스틱 청소기 필요하셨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꼼꼼한 청소를 13,000원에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보이러 전기담요 HD75 토프 색상, 포근함을 더해줄 단일 사이즈의 전기요 매트입니다. 쾌적하고 따뜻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